힘들게 삶고 축축하고 심각한 냄새, 더러운 행주는 세균의 온상지. 이제 톡 뽑아 쓰고 간편하게 버리세요. 누리케어 톡톡 주방행주 티슈. 자연유래 소재 100% 레이온 원단에 6단계 깨끗한 정제수 사용. UV 살균 공정 포함으로 안심 사용 오케이. 깨끗한 물과 베이킹소다를 함유하여 닦는 것만으로도 세정과 살균을 한 번에. 유해 세균 99.9% 살균 테스트 완료. 기름때, 찌든 때, 살균으로 우리 가족이 생활하는 공간을 늘 깨끗하게. 볼록볼록 프리미엄급 엠보싱 원단 사용으로 물기는 싹싹 깔끔하게. 테이블, 가스레인지, 레인지 후드, 장난감까지도 싹싹. 상쾌한 시트러스 향 첨가로 기분 좋게. MIT, CMIT, 포름알데히드, 벤젠 등 4가지 유해 성분 불검출 테스트 완료. 깨끗한 주방을 위해 이제 톡 뽑아 쓰세요. 누리케어 톡톡 주방행주 티슈.